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요거 상하 세트예요. 요게 윗도리 보시면은 사선으로 떨어지는 약간 요렇게 떨어졌을 때 굉장히 예쁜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세 가지인데 그린하고 요거 언니 그린이라고 해요. 연두색 느낌이에요. 완전 녹색 컬러는 아니고 연두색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빨강하고 네이비하고 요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근데 요즘에 제일 그린이 또 아무래도 유행이다 보니까 그린 컬러만 먼저 들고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색깔 첨부해놔 드릴게요, 언니들. 컬러만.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 오십사보다는 살짝 조금 더 커요. 오십사라고 보시면 되고 바지랑 언니들 너무 편하게 나와요. 주머니 자체가 이렇게 옆주머니죠. 옆주머니까지 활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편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주머니 옆에 단추가 있어요. 요렇게 주머니가 너무 뭐 물건 같은 거 빠지고 이럴까봐 여기 언니 단추에다가 요렇게 걸으셔도 돼요. 요렇게 언니들 단추 걸었어요, 제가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언니 고리가 달려 있어요, 아예. 그래서 편안하게 내가 주머니에 뭐를 많이 넣었다 그랬을 때는 언니 이렇게 고리 같은 거 걸으셔도 돼요. 걸어놓고 언니 주머니를 앞쪽 부분만 활용하셔도 되고 주머니 자체가 굉장히 포인트예요. 또 이렇게 언니 주머니 단추가 달려 있어요. 원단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바지 자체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는 칠부 느낌, 종아리 쪽인데 요게 사선으로 들어가요. 일자가 아니고 요렇게 삐뚤려 있어요, 언니. 그래서 위로 살짝, 위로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입었을 때 안쪽이 조금 더 길고 바깥쪽이 살짝 위로 올라가는 그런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 사선으로 떨어지는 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편하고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주름이 이렇게 잡아져 있어요. 그래서 원단 여유가 굉장히 있고 일단은 단추 이 부분이 또 포인트, 굉장히 좋은 포인트. 앞뒤 구별 옵션이 굉장히 잘 나오는 라인. 너무너무 편하게 입고 싶은데 윗도리로 멋을 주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입었을 때 사실 핏이 예뻐요, 언니. 얘네는 요 핏 자체가 요 티셔츠 자체에 이 사선으로 떨어지는 그걸 무시 못하는 거죠, 언니. 요렇게 언니들 사이즈 원 사이즈로 나오는 컬러는 언니들 세 가지 컬러. 근데 얘네들 언니 지금 나오는 신상이긴 한데 조금 더 빨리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여름 옷은 좀 빨리 끝나요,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요렇게 언니들 그린 컬러 사선 세트예요. 요렇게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언니 인견 상하 세트예요. 얘는 언니 소매가 약간 반캡이에요. 약간 반팔도 아니고 약간 어깨 부분 있죠 언니. 그 부분만 살짝 가려지는 이렇게 반캡 느낌의 인견 세트예요. 앞에 언니들 이렇게 단추 하나 달려 있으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얘는 언니 라지랑 엑스라지랑 나오는데 라지는 저희가 안 갖고 왔고 엑스라지만 지금 현재 다 오늘 들어온 거기 때문에 있어요. 얘는 언니 빨리 끝나요. 이제 여름이 칠월 달에만 나오고 옷 자체가 빨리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 가슴 단면 오십칠까지 나와요, 오십칠. 요게 언니 엑스라지예요. 칼라는 언니들 다섯 가지 칼라 가지고 왔어요. 모양들이 언니 이렇게 반캡이면서 단추 앞쪽에 하나 달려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린 칼라예요. 그린 칼라 언니 일단 처음에 그린 칼라인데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도 요렇게 주머니 뚜껑이 달려있는데 요거는 포인트고 주머니는 언니 요 위에가 이렇게 있어요. 바지 기장 자체는 약간 반바지보다는 길고 칠 부보다는 조금 짧아요. 원래 칠 부라고 나오는 거긴 한데 엄마들 이제 키 차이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해요. 근데 약간 무릎 살짝 밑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머니 깊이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어요. 주머니 깊어요, 언니들. 앞에 요런 거는 모양, 모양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옆선에 바지를 딱 입었을 때 언니들 요 부분에 요렇게 살짝 바지 끝에 보시면은 요 끝에 요렇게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들. 요렇게 언니들 옆선에 바지 부분에 언니들 약간의 구멍이 요렇게 뚫려 있어요. 시원하게 요런 느낌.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 칼라 언니들 다섯 가지 나와요. 그린 칼라. 빨강이에요. 빨강인데 약간 주황색이라고 하셔도 돼요. 느낌 자체가 빨강인데 빨강으로 들어오는 건데 약간 이런 나염 같은 게 이렇게 봤을 때 어, 칼라가 어떠세요? 그러면은 완전 다홍 빨강처럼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주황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똑같이 단추 언니 앞가슴에 하나 있고 가슴 단면이랑 이런 거 편하게 그냥 원래 얘네들 넉넉하게 입어주셔야지 좋아요, 언니들. 이렇게 실내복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좋은 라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 요거는 빨강이에요. 빨강으로 할게요. 요거는 청보라 느낌. 약간 보라라고 하기에는 조금 파랑색이 띄고 파랑이라고 하기에는 보라색이 또 띄어요. 그래서 청보라 느낌이에요. 색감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컬러가 너무 예쁘죠? 엑스라지 언니 귀합니다. 엑스라지는 요렇게 언니들 반캐 시원한 소재예요. 바지랑 요렇게 세트. 바지 디자인도 다 똑같고 언니들 주머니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요 뚜껑은 언니들 모양이에요. 여기에 주머니가 있는 게 아니라 기본 바지 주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깊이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세트. 근데 내가 요렇게 기본 이런 모양 자체가 싫다 그러면 이 꽃. 꽃은 두 가지만 나와요. 만약에 라지 사이즈 언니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얘네는 언니들 원래 라지도 떨어질까봐 가지고 가라 그랬는데 사실 큰 거는 좋아하는데 작은 거는 사실 그 작은 언니들은 아무거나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가 솔직히 더 귀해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왜 속옷 같은 거 안 입고 정말 하나만 실내복으로 입고 싶다 하신 언니들은 꽃을 추천드려요. 여기 보면은 포인트 같은 게 보일 수 있잖아요 언니들. 그래서 그냥 꽃 같은 걸로 커버해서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큰 꽃하고 작은 꽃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단추 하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소매 똑같이 반캡이면서 조금 화사하면서 은근히 예쁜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꼭 컬러가 언니 밝아요. 오히려 잔잔한 요 장꽃 같은 경우는 되게 은은한 소재예요 언니들. 이렇게 똑같이 언니들 다 인견이라고 보시면 되고 구멍 이렇게 가슴 부분에 하나 있고 반캡 디자인 자체가 다 똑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잔꽃, 얘는 큰 꽃, 큰 꽃, 청보라, 약간 보라도 나고 파랑색도 띄고 시원해 보이는 컬러예요 언니들. 요렇게 컬러감이 여러 가지 있어요. 요거는 빨강, 그린 컬러까지 색깔 언니 다섯 가지고 라지랑 엑스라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바지 기장은 칠십칠, 칠십칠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오늘 상하 세트 언니들 인견이랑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린넨 있는데 여러 가지 언니들 시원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일단은 여름 상품은 언니들 정말 빨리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이게 저희가 뭐 재고를 파는 게 아니라 신상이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언니들도 주문할 때쯤 되면은 물건이 소진될 수 있어요. 언니들 빠른 주문 어, 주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요거는 엑스라지는 지금 매장이 다 있다고 언니 참고해 주세요. 라지 사이즈 언니들은 문의 주세요. 언니. 요거 언니 세일 상품이에요. 이거는 그냥 매장에 있는 거, 이거는 오늘 들어온 거긴 하지만 제가 가지고 오려고 한 게 아니라 이거 언니가 그냥 싸게 준다 그래서 언니들한테 좀 특별하게 줄 수 있는 거 가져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 언니 노랑색, 요 겨자색 요거는 언니들 라지 사이즈랑 엑스라지 사이즈 있다고 보시면 돼요. 라지 사이즈 언니들 가단재 드릴게요.
라지는 언니들 오십이에요. 오십이. 라지 오십이. 엑스라지가 언니들 오십오, 오십사에서 오십오 이 정도예요. 얘네 언니 요 꽃이 요렇게 언니들 작업 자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꽃. 그리고 소매에 이렇게 샤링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는 조금 이렇게 접었다 폈다 했을 때 활용하시기 되게 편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사실 얘는 뒤에가 되게 예뻐요. 뒤에가 다 열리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고, 단추를 다 딸 필요는 없고 니들 두 개 가지고 활용하셔도 돼요. 사실은 하나만 활용하셔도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라지랑 엑스라지 겨자색 이렇게 있어요. 뒤에가 언니 살짝 더 길어요. 이렇게 뒤태 봤을 때 뒤에가 약간 단추랑 있으면서 조금 더 핏 자체가 뒤에가 엉덩이 라인 살짝 이렇게 가려지는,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 뒷부분 있죠 언니들. 그 부분을 백 퍼센트 가려지진 않아요. 요즘에 티 자체들이 좀 짧게 나온 거라서 만약에 내가 좀 더 길게 입고 싶다 그러면 이너 나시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언니들. 이렇게 라지랑 엑스라지 하나씩 있어요. 요거 언니 밤색 있죠? 요거 밤색은 라지 사이즈예요. 얘는 언니 그 꽃 자체도 한 송이밖에 없는 그런 라인이고 밤색이에요 언니. 밤색. 조금 옅은 칼라, 얘는 약간 코코아 느낌의 그런 칼라. 디자인 같은데 언니 꽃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언니 이거는 엑스라지고 얘는 라지 사이즈. 요렇게 언니 네 장 서비스로 언니들 품목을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라인들. 디테일은 똑같아요 언니. 단추 있고 단추 그 사이에 리본 하나 달려있는 느낌. 이렇게 언니들. 얘네들 언니 그냥 흰 바지 같은 거에 그냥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엑스라, 아, 저기 라지 사이즈 하나 있고 요거는 엑스라지예요. 원래 더 가지고 올 수도 있지만 이거는 그냥 매장에 있는 걸로만 언니 진행할 거예요. 서비스로 해드릴까 뭐 해드릴까 하다가 요거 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게 팔 기장 이런 것도 좋아서 언니들 편하게 입으시기 좋아요. 엑스라지 언니 오십사로 할게요. 오십사 점 칠 정도 나오는데 오십사로 갈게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라지 사이즈예요. 그냥 하나 흰 바지라든지 검정 바지 뭐 이런 거에 그냥 깔끔하게 입으시기 좋은 라인들. 요거 언니 라지 오십삼이에요. 오십삼.
보통 사이즈가 그렇게 막 아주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원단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얘네는 언니 약간 면마 스타일이에요. 린넨이긴 한데 약간 마소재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애들이기도 해요. 요렇게 언니들 칼라가 세 가지 칼라예요. 본의 아니게. 요게 언니 짙은 밤색 라지 사이즈가, 그리고 요거는 코코아 느낌의 칼라. 약간 차콜 느낌도 들지만 색깔 자체가 언니들 살짝씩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 완전 느낌이 다르죠. 요게 언니 밤색이라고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 한 가지 칼라. 요거 밤색 꽃 하나 달려있는 거고, 엑스라지랑 요거는 라지랑 엑스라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보셨을 때 내가 라지인데 요거 마음에 든다 그러면 요렇게 주문은 안 받으려고요 언니. 이거는 그냥 세일 품목으로, 서비스 품목으로 그냥 요것만 네 분만 해드릴게요. 요렇게 언니들 색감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입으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라인들. 언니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언니들 감사합니다.